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 집을 깔끔하게 정리수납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정리수납 전문가 정경자입니다. 우리가 정리수납만 잘해도 공간은 넓고 생활은 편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3편은 욕실 정리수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욕실은 습기와 곰팡이, 물때가 많은 곳이죠. 매일 청소하고 깨끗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쉽게 지저분해지는데요. 효율적으로 청소하지 않으면 꾸준히 관리하기가 어려운 곳이 욕실 정리수납입니다. 그동안 욕실 정리수납이 어렵다고 생각하셨나요? 이제부터 깨끗한 욕실을 위한 쉽고 간단한 욕실 정리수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욕실의 용품들을 살펴볼까요? 욕실에는 이렇게 다양하게 물품들이 있습니다. 영구적으로 보이는 욕실 용품도 사용 기간이 있는데요. 확인해 볼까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칫솔은 3개월, 치약은 개봉 후 1년, 탈부착 가능한 면도날은 2주입니다. 또 샤워볼과 타월은 2개월, 청소용 솔은 6개월이 사용기간입니다. 이를 기억하셔서 기간이 지나기 전에 한 번씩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샴푸, 린스, 바디워시는 보통 통에 사용기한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통에 사용기한이 표기되어 있으니 이를 확인하셔서 기간 내에 사용하시고, 만약 통에 적혀 있지 않아 사용기한을 모르겠다면 개봉 후 12개월이 지나기 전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변색이 되었거나 냄새가 이상하다면 바로 버리시고 새로운 것으로 교체해 주세요. 욕실 용품들의 사용 기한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각 용품들의 사용 기간을 잊지 마시고 기간에 맞춰 한 번씩 교체해 주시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욕실로 들어와 보았습니다. 먼저 욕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면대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면대는 물에 젖어도 되는 세면용품을 두어야 합니다. 보통 세면대 근처에는 매일 사용하는 칫솔, 치약, 양치컵, 비누를 두실 텐데요. 칫솔은 사용 후 3개월이 지났거나 칫솔모가 벌어지고 상한 경우에는 새 칫솔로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칫솔을 사용하고 나서 뜨거운 물에 한 번 더 헹구고 물기를 털어 보관하면 더욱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칫솔 꽂이를 활용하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양치컵은 물이 고여 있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므로 사용 후 물을 털어낸 후 공기가 통하도록 보관합니다. 양치컵도 걸어서 보관하면 더욱 편리하겠죠. 그리고 세면대 근처에 비누를 두고 계실 텐데요. 비누는 쉽게 물러지게 되고 비누 잔여물이 흩어져 지저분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누 받침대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보관합니다. 비누 받침대를 사용할 경우에도 비누 뭉침이 비누 받침대 바닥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틈틈이 헹구도록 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요. 세면대는 자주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마다 틈틈이 청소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샤워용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샤워용품은 종류도 많고 필요 이상의 큰 용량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모품은 항상 필요한 양만 꺼내 사용하고 보관용은 따로 보관해 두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서 꿀팁! 보관 용기는 습기에 강한 바구니나 우유팩을 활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쓰러지지 않게 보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사용하는 샤워 용품을 정리 수납해 보겠습니다. 샴푸, 린스, 바디워시 등 플라스틱 통에 담겨져 있는 용품들은 세워서 선반 위에 가지런히 두어야 합니다. 정리를 할 때는 평소 본인이 샤워할 때 사용하는 순서나 자주 사용하는 순서대로 나열해 놓으면 편리합니다. 사용할 때는 샴푸, 린스, 바디워시가 바닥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한 후에는 이를 확인하시고 물로 씻어냅니다.
여기서 꿀팁! 샴푸나 린스, 세제 등 조금 남아있는 것들을 먼저 사용하면 용기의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선반에 사용하지 않는 용품들이 많으면 보기에도 좋지 않고 위생 관리에도 어렵겠죠. 다음으로 샤워볼과 샤워 타월은 물에 젖은 상태에서 습한 장소인 화장실에 보관하면 냄새가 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사용하고 난 후에 깨끗이 헹구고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서 바닥에 닦거나 뭉쳐지지 않도록 펴서 걸이나 집게에 보관합니다. 이렇게 걸어서 보관하면 쉽게 건조해져서 습한 냄새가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면대와 샤워용품을 정리 수납했다면 다음으로 욕실 선반을 정리 수납해 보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제품은 맨 하단의 선반에, 수건은 중간 정도 높이의 선반에 두시는 것이 좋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가장 위 선반이나 중간 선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자주 사용하는 휴지는 맨 하단에 쌓아서 정리해 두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선반에 수건을 두면 되는데요. 수건은 2, 3일 분량만 수납하고 나머지 분량은 집안 서랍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수건을 보관할 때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침구 및 의류 정리수납편 영상에 수건 개는 방법을 참고하셔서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요. 화장실이 매우 습해서 서랍도 습하다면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틈틈이 확인해서 청소하고 손이 젖은 채로 서랍 안 물건을 최대한 만지지 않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욕실 정리수납에 이어 화장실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화장실 청결은 물기와 그로 인해 생기는 곰팡이, 물때를 닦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물때와 곰팡이는 욕실 바닥이나 모서리 부분에 많이 생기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세정제와 청소솔을 통해서 화장실 내 물때와 곰팡이를 구석구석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청소솔과 세정제와 같은 여러 청소 도구들을 화장실 바닥에 그냥 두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청소용품이 욕실 바닥에 직접 닿으면 물때와 곰팡이가 생기기 때문에 화장실 청소에 필요한 물품들은 모아서 물빠짐이 가능한 수납 도구에 이렇게 보관해 주시고, 청소솔과 변기솔은 욕실 구석에 걸어서 구비해 두어야 합니다. 만약 수납하기 어렵다면 세정제들은 욕실 서랍에 물기를 닦아 보관하고 필요할 때 꺼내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화장실 변기는 변기솔과 세정제로 더러워질 때마다 꼼꼼하게 닦아주어야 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2번 이상 자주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합니다. 사용한 변기솔은 화장실 이용에 방해되지 않도록 욕실 구석에 걸어두거나 변기 뒤에 보관하시면 편리합니다. 다음으로 수도꼭지를 한번 볼까요? 매일 사용하는 수도꼭지는 깨끗하게 닦아줘야 하는데요. 그럴 때 꿀팁! 다 쓴 치약을 잘라 남은 치약을 페트병에 넣고 물과 섞어 수도꼭지를 닦으면 깨끗해진답니다. 또 한 가지 팁은요. 거울이 지저분하다면 린스를 마른 걸레에 묻혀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배수구 거름망을 틈틈이 확인하셔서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하고 이를 제거해주면 머리카락 때문에 물이 막히지도 않고 깨끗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욕실 정리수납에 이어 욕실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욕실을 정리수납할 때 꼭 알아야 할 점과 주의사항에 대해 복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욕실 용품은 사용 기간 내에 한 번씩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샤워 용품은 사용하는 것만 꺼내두고 선반에 세워서 정리 수납해 둡니다. 샤워볼과 샤워 타월은 걸어서 보관합니다. 세 번째, 욕실 서랍 안에는 휴지와 수건을 정리해 두고 젖은 손으로 만지지 않도록 합니다. 욕실 서랍 안을 확인하고 곰팡이가 있으면 바로 청소합니다.
네 번째, 청소 도구들은 물빠짐이 가능한 수납 도구에 보관합니다. 청소솔과 변기솔은 욕실 구석에 걸어두거나 변기 뒤에 보관합니다. 다섯 번째, 청소솔로 욕실 구석구석 물때, 곰팡이를 청소합니다. 변기솔로 변기는 일주일에 2번 이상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여섯 번째, 배수구 거름망에 있는 이물질과 머리카락은 그때그때 제거해야 합니다. 욕실 정리수납 방법과 욕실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리수납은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습관입니다. 한 번에 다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공간부터 실천해 보세요. 공간도 살리고 우리의 건강도 살리는 욕실 정리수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